요즘 들어 깜박깜박하는 일이 잦고 얘기할 때 어 그거, 그거, 이름 뭐였지? 그거 있잖아. 이런 경우 있으신가요? 혹시 이런 행동들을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치매는 그 어떤 질병들보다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나이 들음을 핑계로 무심코 넘기지 마시고 조금만 관심을 갖고 보면 힌트를 주는 게 또 치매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놓치는 치매에 숨겨진 신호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치매를 조기 발견해 발병 자체를 이 년 정도 지연시키면 이십 년 후 전체 치매 유병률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지고 중증도도 감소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는 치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조기 발견과 개입을 통해 진행을 현저히 늦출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초기 삼 년 내 대응 시 환자의 삶의 질과 가족 부담 모두가 크게 개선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증상 열 가지는 치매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인데요. 이걸 미리 알고 체크하신다면 나 자신에게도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독립적인 삶과 치료 기회의 열쇠를 건네주는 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치매를 의심하게 하는 열 가지 주요 증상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 증상 중 첫 번째, 수면 장애, REM 수면 이상. 먼저 REM 수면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들면 깊게 자는 시간과 꿈꾸는 시간이 계속 번갈아가며 나타납니다. 꿈꾸는 시간을 REM 수면이라고 부르는데요. 보통은 꿈을 꿔도 몸이 가만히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가 지금은 꿈이니까 몸은 움직이지 말라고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신호에 문제가 생기면 꿈에서 뛰거나 싸우는 행동을 실제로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수 씨는 자주 밤에 잠꼬대를 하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가족들은 잠꼬대가 심한 편이다 했는데 정확히 십이 년 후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으셨어요. 자면서 발을 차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실제 행동을 하시나요? 꿈과 실제 행동이 뒤섞이는 REM 수면 장애는 치매와 파킨슨병 발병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나타날 수 있는 초기 징후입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신경학회에서 평균 육십칠 세인 참가자 삼백이십일 명의 수면 패턴을 측정한 뒤 약 십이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REM 수면 시간이 짧거나 REM 수면에 들어가기까지 오래 걸리는 경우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REM 수면이 일 퍼센트 줄어들 때마다 모든 치매가 생길 확률은 구 퍼센트, 알츠하이머가 생길 확률은 팔 퍼센트 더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REM 수면 장애로 진단받은 환자들을 십오 년에서 삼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신경퇴행성 질환에 걸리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셀프 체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꼬대를 하며 몸을 심하게 움직이시나요? 꿈에서 누군가와 싸우거나 뛰어다니는 행동을 실제로 하시나요? 밤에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걸어다니시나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의 깊게 관찰해보세요.
수면 일기를 작성해 보시길 권합니다. 매일 잠자는 시간, 자주 깨는 시간, 악몽이나 꿈꾼 기억, 수면 중 이상행동을 일 주에서 이 주간 꾸준히 기록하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충분히 잤음에도 불구하고 피곤하거나 기억에 남는 꿈이 매우 많고 생생한 경우도 체크 포인트입니다. 또한 갤럭시 워치, 핏빗, 샤오미 밴드 등 웨어러블 기기의 수면 분석 기능을 이용하면 수면 사이클과 렘수면 비율, 수면의 질 등을 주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정확하진 않지만 자신의 수면 데이터가 일관되게 렘수면 부족 또는 중간에 자주 깨는 패턴을 보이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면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술과 담배는 렘수면을 방해하므로 금주, 금연하세요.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자기 전 염분이 많은 음식이나 안주는 피하세요. 과도한 식사, 특히 자기 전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사는 숙면의 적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짧은 호흡 명상, 근육 이완, 긍정적인 생각 등이 긴장을 해소하고 숙면을 돕습니다. 치매 증상 두 번째인 후각 이상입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칠십이 세 김순희 할머니는 가스 냄새를 맡지 못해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외출하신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상한 음식 냄새도 잘 못 맡으실 정도로 후각을 잃으셨던 할머니는 삼 년 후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오렌지나 레몬 냄새, 비누 냄새, 가죽 냄새, 커피 냄새, 향수 냄새 같은 것들이 잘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이는 사 년에서 오 년 내 치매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뉴롤로지, 즉 신경학 저널과 시카고 대학 연구에서 후각 저하가 치매 초기 징후임이 확인되었습니다. 후각이 치매와 연관되는지 그 이유를 밝혀낸 연구였는데요. 냄새를 맡는 신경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와 직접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치 냄새 센서와 기억 저장소가 같은 선으로 연결된 것처럼 냄새를 맡는 능력이 떨어지면 기억 기능도 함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다섯 가지 냄새 테스트를 집에서 간단히 해보세요. 오렌지나 레몬 냄새를 맡을 수 있으시나요? 비누 냄새를 구별할 수 있으시나요? 가죽 냄새를 정확히 인지하시나요? 커피 냄새를 즉시 알아차리시나요? 향수 냄새를 감지하시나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냄새에 지나치게 노출되면 안 돼요. 방향제를 너무 세게 쓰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 코를 심하게 풀면 후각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치매 증상 세 번째로는 미각 변화입니다. 치매 환자나 경도인지장애 환자 중에는 음식의 짠맛, 단맛, 신맛, 쓴맛을 잘 구별하지 못하거나 음식의 맛이 변했다는 호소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미각 처리를 담당하는 뇌 부위의 퇴행성 변화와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와 임상 경험에 따르면 치매 초기부터 미각이 저하되거나 맛을 느끼는 능력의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미각 변화는 치매의 진행과 함께 점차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평생 요리를 잘하시던 칠십오 세 이정자 할머니가 갑자기 음식 맛이 없다고 하시더니 단 음식과 신음식을 구별하지 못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치매 검사를 받게 했더니 초기 알츠하이머였습니다. 반찬 간이 자꾸 이상하고 단맛과 신맛을 잘 구별 못하시나요? 미각도 뇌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감각 기능이 약해지는 것은 뇌기능 저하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들이 환자를 진료할 때 반찬 맛을 제대로 잘 아시느냐, 간을 잘 맞추느냐를 기본 질문으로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간을 제대로 못 맞추는 분들은 이 년에서 삼 년 후 경도인지장애에서 치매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간단한 미각 테스트를 해보세요. 설탕물과 식초를 구별할 수 있으시나요? 음식의 간이 예전과 같게 느껴지시나요? 좋아하던 음식의 맛을 여전히 즐길 수 있으시나요? 미각 보호법을 알려드릴게요. 주무실 때 입을 벌리고 주무시면 건조한 환경에서 입이 마르면 미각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틀거나 물을 충분히 드세요. 천천히 주의를 기울여 꼭꼭 씹으며 식사하세요. 빠르게 식사할수록 미각이 둔해집니다. 식사 속도를 줄이고 맛에 집중해보세요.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 네 번째로는 보행 변화가 있습니다. 보행 속도의 감소와 보행 패턴의 변화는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 및 혈관성 치매의 조기 신호로 간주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걸음걸이가 느려지거나 보폭이 짧아지고 보행이 불규칙해지는 경우 이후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유의하게 높아집니다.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연구팀은 육십 세 이상 삼천구백삼십이 명을 십삼 년간 추적해 보행 속도가 느려지거나 이 년 새 속도가 급격히 감소한 노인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캐나다 웨스턴대 연구에서는 보폭과 보행 타이밍의 변칙성이 심할수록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이 의미 있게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 사례인데요. 칠십구 세 최병호 할아버지는 예전에 하루 삼십 분씩 산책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다리가 무겁다며 걷는 걸 힘들어하시고 귀찮아하셨어요. 스마트워치로 확인해보니 걸음 속도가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느려져 있었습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보폭이 줄어든다면, 균형 잡기 어려워하신다면 스마트워치나 동영상 촬영으로 확인해보세요. 뇌의 운동 조절 이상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행 상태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워치로 평소 걷는 속도를 측정해보세요. 일직선으로 열 걸음 걸어보시고 비틀거리지 않는지 확인하세요. 의자에서 일어나는 시간을 측정해보세요. 오 초 이상 걸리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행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짠 음식을 줄이세요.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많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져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하루 삼십 분씩 규칙적인 산책을 하시되 무리하지 마세요. 치매 증상 다섯 번째로는 청력 이상입니다.
이천십일 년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에서 보고된 내용에 따르면 이 연구는 노년층 대규모 집단을 장기간 추적 관찰한 데이터로 경도 난청 환자의 치매 발생 위험은 일 점 팔구 배, 약 두 배, 중등도 난청은 약 다섯 배, 고도 난청은 다섯 배 이상까지 각각 치매가 증가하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칠십일 세 김영민 할아버지는 티비 볼륨을 점점 크게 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조용한 곳에서는 대화가 가능한데 식당처럼 시끄러운 곳에서는 전혀 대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소리는 들리는데 말은 잘 안 들린다고 하시나요? 복잡한 문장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반복해서 묻는다면 청각 정보 처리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이는 청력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에서 소리를 해석하는 청각피질의 기능 저하 때문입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 바로 옆에 청각 영역이 있어 뇌 위축이 진행되면 청각 정보 처리가 먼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보청기를 안 하면 치매가 많이 온다는 말이 있는 이유도 바로 이런 연관성 때문입니다. 청력 기능을 체크해 볼까요? 시끄러운 곳에서도 대화가 가능하신가요? 드라마나 뉴스 내용을 한 번에 이해하시나요? 전화 통화할 때 상대방 말을 잘 알아들으시나요? 그럼 청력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어폰 사용을 줄이고 특히 골전도 이어폰이나 인이어 이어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것은 청력에 좋지 않아요. 청각신경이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최대 볼륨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설정하고 연속 사용은 육십 분 이하로 제한하세요. 한 시간 이상 들었다면 십 분에서 십오 분 휴식을 줘야 합니다. 치매 의심 증상 여섯 번째로는 언어 장애가 있습니다. 전남대학교에서 이천십팔 년 발표한 알츠하이머 치매 노인의 화용언어 능력 연구를 보면 전남 와이씨 제이종합병원 정신과에 내원한 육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알츠하이머 치매 노인 이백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일반 노인과의 화용언어 능력을 비교 평가했습니다. 여기서 화용언어란 상황에 맞는 말하기, 대화의 흐름, 맥락 파악 등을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노인은 일반 노인에 비해 화용언어 능력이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실제 사례인데요. 평생 말씀을 유창하게 하시던 칠십팔 세 조명의 할머니가 갑자기 그것, 저것이라는 말을 자주 쓰기 시작했어요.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서 대화 중간에 멈추는 일이 잦아졌고 이 년 후 치매 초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단어가 자꾸 생각나지 않거나 말이 매끄럽지 않으신가요? 말하는 도중 멈추거나 질문에 대한 반응이 느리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닌 언어 인지 기능 저하일 수 있습니다. 언어 능력을 테스트해 보실까요? 일 분 동안 기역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몇 개나 말할 수 있는지 해보세요. 정상적으로는 열다섯 개 이상이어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 바로 떠오르시나요? 복잡한 설명을 논리적으로 할 수 있으시나요? 최근에 자주 쓰던 단어나 말이 잘 기억나지 않으신다면, 말이 예전보다 어눌해지고 이야기 흐름이 끊긴다면, 상대방이 말한 내용을 전보다 자주 이해하지 못한다면, 위 항목이 자주 해당된다면 조기 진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매 증상 일곱 번째로는 기억력 저하를 꼽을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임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치매 진단 기준에서 기억력 장애가 치매 진단의 핵심 기준임을 명확히 정의합니다. 조선대학교 등 국내 여러 대학 연구진도 치매 증상과 경과를 임상적으로 연구하며 치매의 일차적 증상은 뇌신경 손상에 의한 기억력 장애임을 수차례 발표해왔습니다. 치매는 기억력, 언어능력, 판단력 등 인지기능 전반의 장애를 동반하지만 초기에는 특히 기억력 저하가 가장 두드러지게 관찰됩니다. 치매의 대표 유형인 알츠하이머에서 최근 기억, 즉 단기 기억의 손실이 가장 먼저 나타난다는 점을 반복적으로 강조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칠십 세 박창수 할아버지는 삼십 년 전 일은 생생히 기억하시지만 어제 드신 약이나 방금 전 전화 내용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셨어요. 깜빡했다가 하루에 열 번 이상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한 이야기를 잊거나 물건을 둔 장소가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오래된 기억은 또렷하지만 최근 기억이 자꾸 사라진다면 이는 치매의 대표 증상입니다. 기억력을 체크해보세요. 사과, 연필, 시계, 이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한 후 오 분 뒤에 다시 말해보세요. 어제 식사 메뉴를 기억하시나요? 며칠 전 약속이나 일정을 잊지 않고 지키시나요? 여덟 번째, 치매 증상으로는 인지 기능 저하입니다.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의 관계는 매우 밀접하며 인지기능 저하는 치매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자 진단 기준입니다. 진행 단계를 보면 정상 상태에서는 인지기능 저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가 있는데 본인만 인지 가능하고 객관적 검사는 정상이지만 불안 또는 걱정으로 의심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이 경도인지장애인데 일부 인지기능 저하가 있지만 일상생활에는 지장 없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이 치매로 인지기능 저하가 심해 일상생활이나 사회활동에 중대한 제한이 오는 상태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삼 세 이순자 할머니는 같은 질문을 하루에 대여섯 번씩 반복하기 시작했어요. 오늘이 몇 일이지? 밥은 먹었나? 를 십 분 간격으로 물어보셔서 가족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복된 질문을 자주 하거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나요? 눈빛이 멍하고 주변 상황에 집중을 잘 못하신다면 뇌가 환경에 대한 인식 능력을 잃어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을 테스트해보세요. 오늘 날짜와 요일을 정확히 아시나요? 시계를 보고 정확한 시간을 말할 수 있으시나요? 간단한 계산, 예를 들어 백에서 칠을 빼고 또 칠을 빼고 이런 식으로 세 번을 계산할 수 있으시나요? 치매 의심 증상 아홉 번째는 감정 및 행동 변화입니다. 치매는 뇌의 퇴행성 질환으로 인지기능 저하뿐만 아니라 감정과 행동의 변화도 매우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왜 변화가 생기는지 말씀드리면 뇌 부위, 특히 전두엽, 변연계 등이 손상되어 감정 조절, 충동 통제, 상황 파악 능력이 저하되어 조절되지 않는 감정, 예측 불가한 언행, 극심한 기분 변화가 발생합니다.
또한 인지능력 저하로 주변 상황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해 오해, 두려움, 불안 등이 극대화됩니다. 실제 사례인데요. 평생 온화하시던 칠십육 세 김철호 할아버지가 갑자기 작은 일에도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반대로 활발하셨던 할머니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고 우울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반대의 성격 변화였지만 둘 다 치매 초기 증상이었어요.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우울해하거나 갑작스러운 불안과 초조함이 생긴다면 뇌 기능 저하가 감정 조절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우울감을 나타내는 분들의 육십 퍼센트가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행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 알츠하이머 환자 중 삼십 퍼센트 정도가 우울감을 초기 증상으로 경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성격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정상 노화 속도를 벗어나 치매로 진행하면서 가장 먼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감정 변화를 체크해보세요. 평소와 다른 성격 변화가 지속되시나요? 이유 없는 불안이나 초조함이 자주 생기시나요? 예전에 좋아하던 활동에 흥미를 잃으셨나요? 치매를 의심해보는 마지막 열 번째로는 자발성 저하 및 의존성 증가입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에서 발간하는 학술지에 따르면 치매가 진행되면 자발성 저하와 의존성 증가가 모두 관찰되는 것이 맞습니다. 치매 환자, 특히 알츠하이머병이나 전두측두엽 치매 환자의 경우 병이 진행될수록 자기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자발성은 점차 감소합니다. 이는 뇌의 인지기능, 판단력, 동기부여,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 및 관련 신경회로의 손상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치매 환자들은 모든 일에 무관심해지고 스스로 일을 하려는 의지와 동기, 자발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이런 자발성 저하와 함께 외부의 지속적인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을 스스로 해내기 어려워져 점점 더 타인, 즉 가족이나 보호자 등에 대한 의존성이 늘어납니다. 자기 위생, 식사, 약 복용, 외출, 옷 입기, 집안일 등 단순 일상부터 점차 독립적인 생활 자체가 힘들어지면서 필연적으로 보호자의 직접적인 돌봄이 필요한 상태로 이어집니다. 마지막 실제 사례예요. 칠십칠 세 최영숙 할머니는 평생 부지런하게 집안일을 도맡아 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귀찮다, 나중에 하자는 말을 자주 하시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혼자 외출하는 것도 무서워하시며 누군가 꼭 동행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혼자 하던 일을 귀찮다고 미루시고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이지 않으려 하시나요? 무기력함과 의존성 증가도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립성을 체크해보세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줄어들었나요? 결정을 내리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려 하시나요? 외출이나 사회활동을 피하려고 하시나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열 가지 증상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치매는 생각보다 훨씬 더 조용히 일찍 그리고 은밀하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일 차성 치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치매는 다른 어떤 질병보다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를 해주는 게 이후 내 삶에 미칠 영향의 파장이 큽니다. 실제로 치매 초기 단계부터 치료를 시작한 환자는 오 년 후 요양시설 입소율이 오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돌봄에 드는 시간과 비용도 크게 줄어듭니다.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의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열 가지 체크리스트를 확인해보세요. 서로의 변화를 관찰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증상이 있다면 함께 병원에 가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이 십 년의 건강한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관심을 좀 더 갖고 조금 이상한 걸 그냥 허투루 넘겨버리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은 뇌의 작은 변화 하나도 놓치지 않는 매우 중요한 첫걸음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 부모님과 내 미래를 지키는 시간입니다. 기억하세요. 치매는 예방할 수 있고 조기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신호들을 놓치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